미스트롯4 2주차 대이변이 일어났습니다. 만년 유망주에서 드디어 진위 왕관을 쓴 허찬미, 그리고 그녀를 맹추격하는 괴물 실력자들의 숨막히는 전쟁. 오늘 그 잔혹하고도 아름다운 서사를 완벽히 해부합니다. 이번 2주차 응원투표 1위의 주인공은 허찬미입니다. 1주차 5위권 받기라는 굴욕을 맛봤던 그녀가 단 일주일 만에 정상에 올랐습니다. 무엇이 민심을 움직였을까요? 기자의 시선으로 본 허찬미는 더 이상 아이돌 출신이라는 꼬리표에 기대지 않습니다. 그녀는 이번 팀 배틀에서 1분 드럼 퍼포먼스라는 초강수를 뒀습니다. 타격감 넘치는 드럼 비트 위에 얹어진 흔들림 없는 가창력. 그것은 절실함이 빚어낸 도끼였습니다. 마스터들은 그녀를 향해 독사라는 별명을 붙여주었죠. 특히 그녀의 서사에는 모녀의 눈물이라는 강력한 감정선이 존재합니다. 어머니 김금희 씨와 함께 미스트롯 사상 첫 모녀 올하트를 기록했지만 결국 팀 배틀에서 어머니를 떠나보내야 했던 딸의 마음. 진위 소식을 듣고 스튜디오로 달려온 어머니와의 포옹은 이 경연이 단순한 노래 대결이 아닌 한 가족의 명예회복전임을 증명했습니다. 허찬미는 이제 대중에게 불쌍한 도전자가 아닌 압도적인 챔피언으로 각인되었습니다. 2위는 현역부 X의 저력을 보여준 윤태화입니다. 그녀는 미스트롯 2 당시 마스터 예심 진을 차지하고도 최종 문턱에서 아쉬움을 삼켰던 비운의 실력자죠. 하지만 이번 시즌 그녀는 봉천동 김수희라는 이름으로 정체를 숨긴 채 오직 목소리 하나로 승부수를 던졌습니다. 윤태화의 강점은 한이 서린 음색입니다. 팀 배틀에서 보여준 탁 트인 성량과 정통 트로트의 구수함은 왜 그녀가 여전히 우승 후보인지를 똑똑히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전 시즌 우승자 양지은의 눈물을 자아낼 만큼 깊은 감정 전달력은 윤태화만이 가진 독보적인 무기입니다. 1위 허찬미가 화려한 퍼포먼스로 시선을 잡는다면 윤태화는 대중의 심장을 파고드는 정공법으로 1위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3위 염유리는 이번 시즌 가장 놀라운 기술적 진화를 보여준 참가자입니다. 성악 전공자들의 고질적인 한계인 성악 발성을 완벽히 지어내고 그 자리에 트로트의 기교를 채워넣었습니다. 독설가로 유명한 박선주 마스터가 이난영 선생님이 환생한 것 같다 는 극찬을 남긴 것은 사건에 가깝습니다. 클래식의 우아함과 트로트의 애절함을 결합한 염유리표 장르가 탄생한 셈입니다. 트롯 임수정이라 불리는 눈부신 비주얼 뒤에 숨겨진 탄탄한 기본기. 이것이 남성 팬덤뿐만 아니라 중장년층의 고정투표를 이끌어내는 핵심 동력입니다. 4위 길려원은 미스트롯 4가 발굴한 원석입니다. 첫 주 투표 1위의 주인공이었던 만큼 그녀를 향한 대중의 초기 기대감은 엄청났습니다. 인형 같은 외모와 상반되는 이호섭 가요제 대상 출신의 압도적인 보컬. 팀 배틀에서 보여준 3단 고음은 단순한 기교를 넘어 그녀가 가진 잠재력이 어디까지인지 가늠할 수 없게 만듭니다. 오디션 초년생의 풋풋함과 베테랑의 실력을 동시에 겸비한 그녀는 이번 대회에서 가장 강력한 다크호스입니다.
순위가 약간 하락했지만 그녀의 팬덤 결집력은 여전히 무시할 수 없는 수준입니다. 5위는 현역부 A의 자존심 이소나입니다. 무형문화재 전수자답게 그녀의 소리에는 뼈가 있고 깊이가 있습니다. 마스터 예심에서 진을 차지하며 이미 실력을 공인받았고 팀 배틀에서는 우아한 건무까지 선보이며 선위 자리에 올랐습니다. 이소나의 무대에는 흔들림이 없습니다. 청아하면서도 천장을 뚫는 듯한 데시벨은 현장에 있는 마스터들을 압도하기에 충분합니다. 가장 안정적인 보컬을 구사한다는 점에서 이소나는 결승전까지 무난히 안착할 실질적인 영순위 후보라 평가하고 싶습니다. 이번 방송의 하이라이트는 1대1 데스매치, 바로 배서연과 전하윤의 대결이었습니다. 성인부의 대결보다 훨씬 더 치열하고 처절했던 순간이었습니다. 배서연, 송가인의 월화가약을 선곡한 배서연은 말 그대로 무대를 찢었습니다. 낮은 저음부터 고막을 때리는 고음까지 꺾기의 정교함은 기성 가수들조차 혀를 내두를 정도였습니다. 장윤정 마스터가 단점을 찾을 게 없다 고 평한 것은 배서연이 이미 완성된 아티스트임을 의미합니다. 전하윤, 연변에서 온 10세 소녀 전하윤은 목포행 완행열차로 응수했습니다. 10살 아이가 어떻게 그런 이별의 정서를 표현할 수 있는지 그 구슬픈 고음은 시청자들의 눈시울을 붉히기에 충분했습니다. 이경규 마스터의 말대로 천재와 신동의 싸움이었던 이 무대에서 배서연이 11대 6으로 승리했지만 패배한 전하윤 역시 이번 시즌이 남긴 가장 큰 수확 중 하나입니다. 어린 유소년부 출연자들이 보여주는 감정의 깊이는 이제 나이라는 편견을 완전히 무너뜨렸습니다. 지금 미스트롯4는 중반부로 접어들며 캐릭터들의 갈등과 성장이 정점에 달하고 있습니다. 허찬미의 1위 수성이 계속될지 아니면 실력파 윤태화와 이소나의 반격이 시작될지 알 수 없습니다. 특히 대학부 길려원과 유소년부 배서연 같은 뉴페이스들의 돌풍이 기존 현역들의 자리를 위협하는 모양새입니다. 기술적으로 완벽한 이소나와 배서연, 감성을 자극하는 윤태화와 염유리, 그리고 서사가 있는 허찬미 중 누가 마지막에 웃게 될까요? 시청자들의 투표 한 표가 이 잔혹한 오디션의 유일한 구원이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클릭 한 번이 더 깊이 있는 트롯 뉴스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